<laughs>
날이 흐려. 아, 오늘 청소하시네.
안녕하세요, 어머니.
안녕하세요. 네. 네? 네? 네?
앵두 소스 당신이 준 거.
그거 다 저기 매실 타먹은 것처럼. 네.
<laughs>
<laughs>
비 오는데 천천히 하세요, 어머니. 에. <laughs> 고기 많이 잡아오래. <laughs>
빗방울이 굵은데?
오늘은 대물을 노려야 되나 소물을 노려야 되나 애매하구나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채니아빠입니다. 자, 여러분, 요즘에 날씨가 아주 그냥 종잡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어제도 촬영을 하다가 하려고 이제 나갈라다가 갑자기 막 비가 엄청 쏟아져 가지고 촬영을 못했습니다. 또 오늘은 그나마 좀 낫긴 한데 또 언제 비가 막 쏟아질지 모르겠어요. 근데 연천에는 비가 안 왔거든요. 근데 물이 엄청나게 불었습니다. 왜 불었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위쪽에서 비가 많이 왔나 봐요. 그래서 오늘도 족대질을 하러 나왔는데, 야, 이거 또 쏟아질 것 같아. 빨리 가자.
응.
빨리 갔다 오자. 가자 가자. 여러분, 빨리 빠르게 한번 촬영을 할게요. 촬영을 할 수가 없어, 비가 와가지고. 와, 물이 꽤 많은데? 채년만 아마 못 갈 것 같아요. 저 혼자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. 저는 이제 괜찮은데.
당신도 안 될 것 같은데?
아, 난 괜찮아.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. 딱 내가 얘기했잖아. 여기 턱을 넘어 올라오면 안 돼. 턱을 넘어서 여기로 넘치고 있으면은 못 하는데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요. 자, 여러분, 처음 오시는 분들은 위험할 수 있으니까, 예, 딱 보시고 되도록이면은 안전하게 하시고요. 저는 이제 항상 다니다 보니까, 예, 잘 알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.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자, 이쪽은 어차피 소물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저는 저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야, 당신 못 가겠다. 당신은 여기 있어. 혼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. 혼자 다녀올게. 당신 안전하게 여기 있어야 돼.
<laughs> 알았어.
어? 절대 여기서 움직이면 안 돼.
응.
알았어?
응.
나 혼자 죽든지 말든지 갔다 올게.
<laughs>
자, 깊이는 이 정도 됩니다.
안 깊네.
오늘은 대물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대물 족대로 가져왔어요. 아니, 언제 이렇게 비가 왔대? 뭐가 있긴 있어.
어?
뭐가 있긴 있어. 자, 자기야, 갔다 올게.
같이 가?
아니야, 아니야. 오늘 좀 센데 물이 살짝 많긴 해요. 대물을 한번 잡아봅시다.
아씨. 어? 뭐 들어갔다 빠졌어. 아씨. 어?
뭐야?
뭐 들어갔다 빠졌어. 빛깔 보니까 장어 같았는데? 왜 좀 이따 다시 해볼게요. 뭐 있었어요. 장어 같은 거 빠졌어. 장어인지 맥인지. 아, 뭐가 나올 것 같긴 한데. 자, 갑니다. 오, 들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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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다. 오, 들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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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다. 와, 씨.
어, 뭐 잡았다.
와,
뭐야?
들었다. 와, 씨. 와, 잉어. 자, 야, 오늘도 대물이 나와주네.
잉어인가?
오. 아, 그냥 살려줄까? 오. 그냥 살려줄게요, 여러분. 이거는 뭐 먹을 일도 없고. 가라. <laughs> 뭔가 나올 것 같았어. 자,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아니, 연천에 비가 안 왔는데, 비가 별로 안 왔거든요, 진짜로. 근데 물은 엄청나게 불었어요. 아마 철원이나 저 연천 상류 쪽, 대광리 뭐 그쪽에서 비가 많이 왔나 봐요. 자, 이쪽도 기대가 됩니다. 와, 씨, 너무 세다, 여기. 우와!
어, 또 잡았어.
우와! 우와!
뭐지?
세 마리, 세 마리, 이거! 와! 우와!
세 마리, 세 마리 잉어. 와. 아, 근데 하필이면 다 잉어예요, 잉어. 와. 아이, 쏘가리면 얼마나 좋아. 아, 요놈들도 놔줄게요. 후후! 후후! 가라, 아이샤!
아, 이건가?
가라, 아이샤! 아, 야, 이거 완전 엉켜버렸다. 아이고, 씨. 야, 어떻게 된 거야, 너? 가. 가, 가. 아씨. 잉어가 여기 지느러미에 가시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잘 걸려요. 아주 그냥 빼기가 힘들어. 있어. 그렇지. 가. 가. 아, 또 걸렸어, 이 새끼 이거. 가. 그렇지. 우! 아, 뭐 나올 것 같은데? 뭐가 나오긴 나올 것 같아요. 아, 쏘가리나 메기 큰 거 한 마리 잡아서 매운탕 한번 먹어보자. 오랜만에. <coughs> 아, 비 많이 온다. 젠장.
비 온다.
아, 비 많이 온다. 젠장. 자, 이쪽에도 뭐가 나올까? 아, 이쪽은 좀 애매한데? 그래도 한번 해보자. 자자자자자자. 자자자자자자자자. 아, 여긴 없네. 아, 비, 씨. 아, 비 왜 이렇게 많이 와, 씨. 이래서 여러분 <laughs> 촬영을 못했어요. 딱 나갈라 그러면은 비가 이거보다 더 쏟아졌어요. 그래서 오늘은 비가 많이 안 오는 편이에요. 자, 요쪽에, 요즘에 요쪽이 핫하거든. 핫한 포인트를 한번 조져볼게요. 요쪽 옆에가 핫합니다. 핫해. 갑니다. 와, 씨, 뭐야. 비 겁나 온다. 아! 없네. 아, 채니 엄마 어떻게 서 있는데. <laughs>
오, 많이 와.
옵니다. 빨리 가야겠다. 채니 엄마 다 졌네. 아, 없다. 뭐야, 또 끝쳤네. 갈래? 이건 뭐야? 와, 납자루가 커가지고 여길 못 빠져나갔네. 얌마, 너 가라. 가라. 이쪽 구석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보고. 없네. 아, 그래, 손맛 제대로 봤다. 한 방에 3마리. 이 맛에 옥산보를 끊을 수가 없어요. 여길 어떻게 끊어? 없네. 여기하고 요 건너편 한 번 더 해볼게요. 아, 역시 한 번에 하면은 고기들이 없어. 마지막. 족대보다 빠르게. 아, 여기 아까 분명히 뭐 있었는데. 다 잉어야, 잉어. 잉어만 4마리 잡았어.
어?
잉어만 4마리 잡았어.
그러니까 잉어만 잡았지?
어. 아, 딴 건 안 올라왔네. 아, 아쉽다.
하나는
메기나 쏘가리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
잉어 아닌 줄 알았어.
다 잉어였어. 올 다 잉어. 잉어만. 그래도 손맛 제대로 봤다. <laughs> 한 방에 잉어 3마리 잡았어.
아, 그 세 마리야?
어. 던져. 여기 한번 해봐야지. 납자루들이 많이 올라왔나? 오, 씨, 뭐야. 얘 왜 아파? 와, 몸이 앞으로 안 나간다.
없어.
뭐야.
저런 데 있을 것 같아.
납자루들도 안 올라왔네? 어?
저런 데 있을 것 같아.
어디? 저기?
응.
내려와.
해봐, 혼자.
<laughs> 내려와.
안 돼, 해봐.
내려오라고.
이미 올라왔어.
내려와. 됐어. 오늘 손맛 봤으니까.
재밌지?
응.
당신 왜 재밌어?
한 것도 없는데 지금 <laughs> 잡는 거 봐서.
<laughs> 아, 뭐 쏘가리 같은 게 안 나와 요즘엔. 저번에 한번 막 나오더니 또 안 나와요. 그래도 오랜만에 또 잉어 재밌게, 너무 재밌게 잡았어요. 근데 지금 물이 좀 많긴 해요. 여러분 좀 물 빠진 다음에 놀러 오시면은 또 재밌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번 주 내내 비 온다며 또.
몰라.
몰라?
그래?
큰일이요. 이거 비가 올 거면 계속 와야 되는데, 뭐 촬영하러 갈라 그러면 막 쏟아지고, 뭐 할라 그러면 또 막 쏟아졌다가 햇빛 쫙 냈다가 나가면 또 막 쏟아지고. 당신 운동하다가 비 몇 번 맞았잖아. <laughs> 아주 그냥 날씨가 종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촬영 하기가 정말 쉽지 않네요. 그래도 오늘 이렇게 또 마침 또 비가 오긴 했는데, 그래도 또 바로 그쳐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어쨌든 오늘 이렇게 옥산보에서 또 재밌는 영상 하나만 찍었네요. 여러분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산보라고 또 놀리지 마세요. <laughs> 자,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. 안녕.